네, 안녕하십니까. 정봉주입니다. 오늘 그 신문을 보니까 일본 정부가 한국 정부보다 상당히 잘하고 있는 증시, 증권, 그러니까 주식 시장인가요? 주식 시장 정책은 상당히 좀 한국 정부보다 잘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기사가 났더라고요. 보니까 물론 이게 뭐 자본주의 사회라는 것은 결국 이제 기업이 뭐 자율적으로 하는 거지만, 일단은 한국이나 뭐 일본이나 아시아 국가들은 대부분 정부가 어느 정도 이제 금융권을 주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저 PBR 정책을 해가지고 Value Up Korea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하고 있고, 일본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한국하고 일본하고 좀 다른 것이 하나 있는 게, 일본은 좀 핵심을 찌르고 있다. 그죠? 그럼 어떤 부분에 핵심을 찌르고 있느냐? 지금 이제 일본 기업들이, 상장 기업들이 자사주를 매입해서, 그러니까 시중에 돌아다니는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을 해서, 그럼 자기 주식이 이제 그만큼 숫자가 줄어드는 거죠, 주식수가. 그럼 주식수가 줄어들면 주식의 가치가 높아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 주식의 가치도 높아지고 주가가 오르겠지. 그것도 뭘 하죠? 그 주식에다가 배당을 2배 이상을 준다는 거예요. 작년에 비해서 뭐 2배씩. 이게 사실 2배라는 것이 말이 2배지 100%까지 인상됐다는 거예요. 뭐 개인 주식 투자가 일본 같은 경우가 20%랍니다. 20%. 예. 개인 투자자가 20%나 된대요, 일본. 한국도 이제 뭐 사실은 뭐 그 정도 될 수도 있겠지만, 일본 개인 투자자 한 20%가 작년보다 2배를 더 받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배당을. 그래서 지금 보니까 한국 돈은 한 233조? 233조의 배당을 지금 하는 걸로, 일본 상장기업이, 총 상장기업들이 일본 개인 투자자들에게 233조의 배당을 한다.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봤을 때는 물론 뭐 개인 투자자만 하겠어요. 다 뭐 기관이고 외국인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참 재밌는 게, 어떻게 보면 지금같이 이게 침체, 우리가 경제 침체라고 하는 상황에서 뭐 돈은 자꾸 마르고 돈줄은 마르고, 뭐 오늘도 보니까 뭐 태영건설 워크아웃 하고 있는데, 저기 뭐야 블루원인가요? 그 골프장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지금 뭐 매각하는데 지금 뭐 가격이 안 맞아가지고 좀 무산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대한민국 이제 사실 건물이고 뭐 이렇게 뭐 부동산 한 사람들, 제가 지난번에 몇 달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빚내서 부동산 사지 말아라. 당분간은. 왜 그러냐. 지금 뭐 보니까 상황이 아주 안 좋아요. 악화되고 있어.
더 떨어질 것 같아. 예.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뭐 시중에 돈줄이 마르고 있어. 예. 돈 버는 놈이 없으니까. 작년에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가 법인세를 못 내잖아요, 지금. 왜? 아, 마이너스인데 무슨 법인세를 내? 플러스가 소득이 있어야 법인세를 내는 거지. 그런 상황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시중에 돈줄이 마르는 상황에서 상장 기업이 지금 배당을 두 배로 늘려서 233조를 지금 배당을 한다 그러면 이게 국내 소비 증진에 얼마나 큰 효과를 보겠냐 이거야. 또 그 배당 받은 거 그대로 뭐 다 쓰겠어요? 다시 또 주식 투자하지. 그럼 주식이 또 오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주식 소각해가지고 주식 올라, 배당해서 주식 올라, 얼마나 좋아요. 응? 그런 상황이 지금 일본 정부가 지금 리드하고 있는 주식시장에 대한 정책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저번에부터 말씀드렸지만 오뎅 먹으러 간 재벌 총수들 그거 뭐야, 주가 오를 거다 말로만 이렇게 하고 결국은 기관이 뭐 그거 다 잠깐 따라하다가 외국인 안 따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뭐 어떻게 뭐 그런 거밖에 없고, 실제로 뭐 배당을 많이 한다든지 뭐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한다든지 이런 것은 일절 없어요. 이런 것은 일절 없어. 지금 그거 지금 보니까 매일경제신문이든 머니투데이든 이런 데 지금 막 신문 나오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한국 뭐 대기업들은 그거에 대해서 막 깜깜무소식이야. 깜깜무소식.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본주의라는 것은 내가 뭐 배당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뭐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할 것인지 말 것인지는 내가 결정할 문제지 뭐 정부가 이래라 저래라 할 건 아니죠. 우리가 뭐 사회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그거를 리딩하는 입장에서 이게 옳다 그르다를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것은 정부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 안 하는 것도 네 맘인데 일단은 하는 게 좋을 걸, 그게 옳은 거잖아. 지금 이런 상황에서. 주가 value up 되려면 당연히 주주 환원 정책을 딱 잘 따라야 되고, 주주 환원 정책이 뭐냐 결국은. 개별 주주가 갖고 있는 주식에 대해서 배당 많이 해주고 주식가치 올려주는 게 이게 정말 주주환원 정책이지 뭐 있냐. 너의 말로만 떠들어가지고 뭐 결국은 되는 게 뭐가 있냐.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런 부분에서도 좀 안타까운 게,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제 자꾸 이제 뭐 지금 파이낸셜 타임즈 같은데 영국 FT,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얘기하는 거지만 한국 지금 그 재벌 구조가 왜 문제가 있냐면, 사실 일본하고 한국이 다른 게 있어요. 일본은 한 개별 오너가 그 기업 전체를 막 좌지우지하지 않아. 같은 대기업이라도 일본은 어떻게 보면 약간 시스템으로 돼, 시스템. 물론 그걸 우리가 진짜 개발 상당히 우리가 막 고도 성장을 할 때는 그걸 우리가 욕했어. 왜? 우리는 뭐 오너 한 명이 딱 지시하면 딱 투자하고 통 크게 반도체 하자 그러면 딱 투자하고 하는데, 일본은 위원회식으로 해서 진짜 boarding member들이 모여가지고 12명 중에서 한 명이라도 예를 들면 뭐 반대한다 그러면 안 하고 하던 대로 그냥 하시지. 일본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보수적이다. 그리고 의사결정이 늦다. 막 그래가지고 한국 막 경제지에서 한국의 오너 시스템을 엄청나게 칭찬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난 십몇 년 동안.
근데 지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지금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우리가 이제 지금 성장이 상당히 더뎌지고 뭔가 지금 미래 지금 세계 경제가 불확실해질 때는 이 오너들도 굉장히 불안한 거야. 자기도 까먹을까 봐. 그러니까 어떻게 돼? 오히려 더 움츠러드는 거지. 더 움츠러드는 거야. 돈도 야, 배당 그거 좀 하지 마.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냥 위원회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나라에서 하거나 정부에서 리딩을 하면 하는 거예요. 왜? 그 보딩 멤버들이 결국은 그 이사회 멤버들이 자기 회사도 아닌데, 정부에서 하라는 대로 하는 게 맞지. 뭘 내가 뭐 그걸 내 거도 아닌 걸 굳이 내가 반대하고 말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일본 기업이라는 것이 지금은 정부가 어떻게 보면 리드하는 대로 너무 잘 따라오고 있는 거야. 정부에서 예를 들면 주주환원 정책을 강화해라. 자사주 매입해서 소각하고 배당을 좀 많이 줘라. 그러면 바로 하고 있는 거야 지금. 233조가 지금 배당을 주게 생겼습니다. 근데 한국은 이게 뭐 정부 말도 안 들어. 예, 왜? 자유민주주의에서 이거 내 건데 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분 10%도 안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거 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물론 그것 때문에 한국이 이제 재벌 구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도성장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인정을 하죠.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위기에 봉착했을 때는 이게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위기에 봉착했을 때. 공룡이 커가지고 막 이제 막 우리가 문제 없을 때는 이 공룡이 이 하중이 이 몸집이 어떻게 보면 더 상당히 어떻게 보면 더 뭐랄까요? 생존하는 데 유리한데 이제 막 빙하기가 오고 이럴 때는 어떻게 돼? 이 큰 몸집이 오히려 이제 자기 목숨을 갉아먹는 거지. 응? 운신하기가 힘들게 만들고. 그게 쉽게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뭐 지금 계속 파이낸셜 타임즈도 하는 얘기지만 재벌 2, 3세들이 지금 상당히 현실주의에 입각해서 방어적으로 지금 행동하고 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한국 기업의 장래를 상당히 위협한다. 경제를 위협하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주주환원 부분에서 한국이 상당히 소극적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모든 재벌 뭐 30대 그룹들이 대부분 다 이거 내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야. 왜? 우리 할아버지한테 받은 거야. 할아버지가 만든 거잖아. 근데 지분은 뭐 3% 있고 5% 있고 이런데 할아버지한테 받은 거야 나 이거. 야, 니네들 막 진짜 고춧가루 있을 때 우리 할아버지가 이거 현대 만들고 뭐 효성 만들었어. 내가 그 3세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근데 나는 이걸 지키기만 하는 거에 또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거지. 왜? 이미 클 대로 컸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지금 지분이 몇 프로 안 되기 때문에 발언권도 없어. 괜히 또 뭐 3%밖에 안 되는데 괜히 뭐라고 하면 큰일 나고. 근데 또 뭐냐면 돈 내가는 것도 되게 아까워하는 거지. 왜? 내 건데. 응? 사내 유보금 같은 거 가지고 있으면 다 내 돈같이 움직일 수 있는데, 그걸 뭐하러 배당을 줘. 남 좋은 일 시켜. 근데 만약에 이 오너가 자기도 그냥 3% 갖고 있는 주주다 이렇게 생각하면 배당 주지 말라 그러겠어요? 당연히 더 주라고 그러지. 아, 나도 받는데? 자기도 받는데 왜 안 받아? 왜 안 줘? 더 주라 그러지. 근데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오너들이 주지 말라 그런단 말이야. 자기도 덜 받고. 응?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233조라는 어떤 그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라든지 어떤 그 주주들한테 주주환원 정책에서 돈이 풀려나가는데, 한국은 지금 뭐 주식 들고 있으면 지금 뭐 배당도 얼마 주지도 않고, 거기다가 주식은 지금 땅바닥을 치고 앉았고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고, 2차전지나 이런 데는 정말 오히려 좀 저평가돼가지고 저 계속 지금 저 사람들 지금 중리산에 이르고 있고, 이런 상황이 보니까, 야, 한국에서 주식하는 것도 참 어렵다 어려워. 한국에서 개인 투자자로서 사는 것도 참 어렵겠구나. 우리가 그렇게 뭐 소위 얘기해서 관료적이네, 뭐 속도가 떨어지네 하고 있는 일본도 저렇게 어떻게 보면 정부 말 잘 듣고 해가지고, 아니 그렇게 관료적이라고 그러고 뭐 어떻게 보면 저기 복지부동이라고 그러고 그렇게 욕하던 복사기를 아직 쓴다 그러고 막 팩스를 아직 쓰네 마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그 일본이 지금 돈 주는 건 더 빨리 하고 있어요. 주주환원 정책은 더 적극적으로 하고 있단 말이지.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저는 한국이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좀 한 박자 늦고 있다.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만들어내거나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성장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할 때, 그러니까 대주주 위주의 어떤 개념으로 갈 때는 상당히 우리가 앞서 나가는데, 뭔가 반대로 지금 소액주주라든지 이런 주주 입장으로 가서 가야 될 그런 생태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뭐 우리가 블록체인형 생태계라고 그러나요? 그러니까 쌍방향, 이런 어떤 생태계는 상당히 우리가 좀 더디다. 대주주 중심의 어떤 경제 생활에서는 우리가 다 앞서 나가는데, 뭔가 소액주주라든지 <clears throat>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뭔가 이루어져야 될 부분들은 너무나 우리가 빈약하고 우리가 너무 대처를 못하고 있다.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물론 일본은 돈 많은 나라고 이렇기 때문에 괜찮고 우리는 아니다. 그렇진 않죠. 일본 개인 투자들이나 우리나라 개인 투자들이나 돈 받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일본보다 한국 개인 투자자들이 더 궁하지. 지금 상황이, 경제 상황이 지금 한국이 좀 이렇게 얼마나 좀 어려워. 이런 상황. 그런 상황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주주 환원 정책을 통해서 배당을 더 어떻게 보면 일본까지는 못하더라도 좀 적극적으로 한다 그러면 얼마나 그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도 좀 숨통이 트이고, 또 어떻게 보면 그걸 보고 있는 외국계 기관들이라든지 또는 뭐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시장에 대해서 뭔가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직도 우리는 보면은 증시라든지 금융을 통한 어떻게 보면 성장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아직도 우리는 보면 우리가 뭐 신기술을 뭐 해가지고 한다고 그러는데 신기술도 없잖아요, 지금 솔직히. 그렇다고 해서 정말 뭐 세상에 깜짝 놀랄 만한 뭐 기술을 개발해가지고 우리는 뭐 증시 이런 거 필요 없고, 우린 기술을 승부해서 무조건 많이 팔아가지고 흑자 내겠다. 근데 흑자도 못 내잖아, 지금. 응?
결국 누군가의 희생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회사가 나가겠다는 건데 그게 지금 이 시대에 맞겠냐 이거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 이 주주환원 정책은 일본이 지금 앞서 나갈 게 아니라 지금 한국이 앞서 나가야 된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지금 보면은 너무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라든지 소액 주주에 대해서 이렇게 좀 위하는 척을 하면 너무 그거를 약간 좌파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어. 전 그것, 이 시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이제는 오히려 보수들이 더 그런 걸 더 주장을 해야 된다고 봐요. 소액주주라든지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서 보수들이 더 나서야 된다. 왜? 아, 보수가 뭐예요? 개인의 소유권, 재산권을 지켜주는 게 보수지. 몇 프로 되지도 않는 대주주가 모든 것들 다 가진 것처럼 하는 게 그게 왜 보수야? 그건 보수가 아니야. 그건 권위주의지. 그건 권위주의예요. 우리가 보수라고 하는 것은 개인 투자자들 편 들어주는 게 그게 보수입니다. 예, 왜? 개인의 재산권 지켜줘야죠. 자본주의라는 게 뭐야? 개인의 재산권 지켜주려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영국 애들이 종교의 자유와 재산권을 박탈하려고 국민들을 억압하니까 결국은 신대륙으로 온 사람들이 바로 청교도 아니겠어요? 개인의 재산권 당연히 보호해줘야죠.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재산권 보호해줘야지. 응? 그런 부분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눈이 좀 더 어떻게 보면 더 보수적인 입장에서 좀 더 자본주의화 되어야 된다고 보고 <clears throat> 그 부분에서 지금 저는 걱정이 되는 거는 한국의 어떤 그 재벌 구조, 대기업 구조가 우리가 정말 탄력을 받고 앞서 나갈 땐 되게 좋았는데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인접 국가들, 특히 일본 같은 경우가 지금 뭐 주주환원 정책이다 그래서 233조 쓰고 개인 투자자들 엄청나게 지금 뭐 행복해하고 이런 부분을 우리는 그냥 꿀먹은 버거니처럼 쳐다만 보고 있어야 되느냐. 한국은 왜 그런데 빨리 나가지 못하느냐. 언제까지 그렇게 맨날 권위주의 시절에 익숙했던 그런 어떤 대마불사, 응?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의 어떤 <clears throat> 낙수효과, 여기에 어떻게 보면 기대가지고 갈 수 있겠느냐. 이 부분을 정말 어떻게 보면 각성해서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돼서는 안 되고, 우리가 그렇게 보수적이라고 하고 있는 일본도, 얼마나 우리가 꼴통 보수, 우리가 토착왜구네 뭐네 그러면서 엄청 보수 뭐 쪽 사람들 일본이라고 많지 하잖아요. 저도 일본 가면 답답해. 엄청 사람들이 막 꽉 막힌 그 사람들도 지금 주주환원 정책 해가지고 개인 투자자한테 233억을 쓰고 있는 나라인데 돈 쓰는 걸 그렇게 인색하고 <clears throat> 30년 동안 월급 안 올려줘가지고 내수 진작이 안 된다고 그렇게 난리치고 있는 이 나라도 주주환원 정책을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걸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일본이 지금 하고 있는 value up, 이런 부분들, value up 부분들, 이 정책을 한국도 더 적극적으로 따라가야 된다. 배당을 더 많이 줘야 되고 자사주 매입 더 적극적으로 일본보다 더 해야 된다. 다시 한 번 더 당부드리는 바입니다.